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쇼핑 요정입니다. 세 번째 챕터인데요. 오늘은 추가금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해요. 진짜 결혼준비하면서 아우 그놈의 추가금 정말 지긋지긋했습니다. 피할 수 있는 추가금이 있고 필수 추가금이 또 있어요. 필수 추가금은 대체 뭐야? 무조건 내야 되는 거면 기본 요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추가금이라는 명목 하에 필수 추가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빡칩니다, 여러분. 어떤 추가금이 있는지 지금 바로 설명드릴게요. 일단 스튜디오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면, 저 같은 경우에는 토탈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했어요. 토탈과 비토탈의 가장 큰 차이점은 촬영과 헤어 메이크업 이거를 따로 부르느냐 아니면 스튜디오에서 제공을 해주느냐 그 차이가 있어요. 제가 촬영했던 가을 스튜디오의 가장 큰 장점은 헤어 메이크업 샵이 그 건물 안에 따로 있어요. 한 층에 따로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짧아서 너무너무 편했고요. 드레스도 가을 스튜디오에 있는 드레스로 대여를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따로 대여비가 따로 들지 않았고, 좋았던 거는 추가금이 드레스별로 또 추가금이 있는 샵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토탈 스튜디오에도 드레스마다 요 드레스는 추가금 있는 드레스예요, 이런 식으로 추가금 장사하는 토탈 샵도 되게 많은데 그런 건 딱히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실이 아예 한 층에 따로 있다 보니까 드레스를 바꿔 입을 때마다 무드가 바뀌잖아요. 헤어랑 메이크업을 어느 정도 수정을 그때그때 드레스 바뀔 때마다 내려가서 받을 수가 있어요. 보통 토탈샵에서 진행 안 하시는 신부님들 중에 요즘 거의 뭐 필수로 부르시는 게 헤어 변형이라고 있거든요. 헤어 변형은 뭐냐? 드레스는 바뀌는데 헤어는 그대로 진행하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다양한 변화를 주기 위해서 그때그때 헤어 변형을 해주실 수 있는 디자이너 선생님을 출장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게 진짜 한 3시간, 4시간 요렇게 부르는 데만 해도 25만원? 뭐 이런 식으로 20, 30 정도 비용이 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게 필요가 없었다는 거지. 그래서 토탈샵이 굉장히 편했고요, 저는. 근데 스튜디오에서 딱 유일한 추가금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원본 구입비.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원본 구입비를 왜 따로 받는 거야 대체? 스튜디오 촬영 따로, 원본 구입비 따로래요, 세상에. 근데 이거는 원본 구입 안 하면 안 돼요? 안 된대요. 필수 추가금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짜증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약간 조삼모사 아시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의 묶음 상품을 눈에 보이기에 조금 저렴한 가격대로 맞춰놓고 나중에 추가금이라고 하는 명목으로 땡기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서 원본 구입비는 어느 스튜디오를 가도 다 발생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문제는 본식 끝났더니 이제 추가금 같은 건 없겠지 하고 약간 마음을 좀 내려놓고 있었는데, 와, 본식 스냅 있죠? 본식 스냅도 원본 구입비가 16만원 발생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laughs> 요거는 무조건 발생하는 건 아니었고, 본식 스냅 같은 경우에는 원본 구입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건 진짜 이제 옵션 선택사항이었어요. 근데 저는 구입을 했습니다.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생각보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드레스. 드레스가 바로 추가금의 꽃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난 챕터에도 살짝 얘기를 썰을 풀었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요약을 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거예요. 드레스 추가금을 누리고 싶다면 드레스 투어 할 때부터 나한테 잘 어울리는 드레스를 고르셔야 합니다, 여러분.
드레스 투어 때 홀드한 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추가금을 거의 안 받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바로 당일 지정 혜택 중에 하나인데요. 대부분의 업체들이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합리적으로 똑똑하게 생각을 해야 돼. 나한테 어울릴 드레스가 어떤 유형일지 고민 고민 해야 되는 거야. 웨딩 플래너님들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어머 신부님, 드레스 투어는 내 본식 드레스를 어디에서 할 건지를 고르는 거지, 샵을 고르는 거지 드레스를 고르는 게 아니니까 너무 깐깐하게 하실 필요 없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플래너들도 계세요. 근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게, 추가금을 최소화하고 싶다면 드레스 투어 때부터 조금 나한테 어울릴 만한 드레스를 무조건 잘 고르셔야 됩니다. 이때 드레스를 잘 골라 놓으시면 본식 가봉 가셔서 새로운 신상 드레스에 흔들리지 않고, 아, 저 원래 홀딩했던 그 드레스로 갈게요 라고 하신다면 크게 추가금 없이 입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당일 지정 혜택 중에 본식 가봉 때 새로운 드레스로, 뭐 신상 드레스로 바꾸게 된다고 해도 원래는 100만 원짜리 추가금이 우리 샵 당일 지정 너가 했으니까 50% 할인해서 50만 원만 줘. 약간 요런 것도 당일 지정 혜택 중에 하나죠. 어찌됐건 추가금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요. 안 하는 쪽으로 머리를 곰곰이 이제 굴려보자면, 네, 처음부터 드레스를 잘 골라라, 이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300만 원짜리 드레스 샵에서 드레스 투어 때 지정했던 그 드레스를 흔들림 없이 꼿꼿하게 소신껏 본식 때까지 쭉 골라서 입었다 라고 가정을 하면 그 드레스는 300만 원짜리 드레스죠. 근데 추가금 할 것까지 생각을 해서 150만 원짜리 샵에서 골랐어요. 근데 150만 원짜리 샵 가서 처음에 골랐던 드레스 말고 추가금 왕창 내고 신상 드레스를 만약에 입어서 추가금이 뭐 200만 원 부르는 게 값이거든. 200만 원. 그렇게 해버리면 토탈 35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급이 높은 고가 샵에서 300만 원짜리 드레스를 입는 게 중저가 샵에서 추가금을 내고 신상 드레스를 입는 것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습니다, 여러분. 그거 진짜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게 제가 약간 실수한 포인트 중에 하나긴 해요. 물론 처음에 제가 골랐던 드레스보다 추가금을 110만 원이나 내고 입었던 그 드레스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드레스 추가금에는 절대 후회가 없는데 조금 아쉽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메이크업 샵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금 알려드릴게요. 보통 메이크업 샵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금은 hairpiece를 만약에 붙여야 된다? 그럼 보증금 플러스 hairpiece 붙여주는 요금 해가지고 뭐 한 적게는 8만원부터 많게는 20, 30까지 붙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무조건 기르셔야 합니다, 신부님. 보통 신부 메이크업은 실장급 혹은 부원장급이 기본이에요. 근데 내가 원장급으로 지정을 하고 싶어? 그러면 15만원에서 20만원, 30만원 부르는 게 값이죠. 이것도 추가금이 또 발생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운이 좋게도 랜덤 배정이었어요. 부원장급으로 랜덤 배정이었어요. 그랬는데 정말 모르고 갔어. 아무것도 모르고 갔는데 원장님이 해주시더라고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했던 샵은 원장 지정이 15만원 추가였거든요. 저는 15만원을 번 셈이죠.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어쨌든 요런 추가금들이 있고, 그리고 정말 악덕 업체들은 그거 아세요? 메이크업 하고 난 다음에 유지력 높아지라고 왜 이거 메이크업 픽서 뿌려주시잖아요. 그거를 또 추가금을 받는 업체가 있어요. 메이크업 픽서라고 말씀을 또 안 하세요. 유지력이 높아질 수 있게끔 또 뭔가의 스페셜한 케어를 좀 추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추가금이 5만원 있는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신부님? 본식날 그런 소리 들어봐요. 5만원이 돈이야? 쓰겠지. 근데 사실상 메이크업 픽서 5만원 하나? 5만원도 안 하는 거 그거 몇 번 칙칙 뿌려주고 토닥토닥 해주는데 그게 5만원이야. 너무 짜증나지 않아요, 여러분? 자기 거 챙기세요, 그냥. 이거 외에도 추가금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내가 선택하지 않았던 다른 한복 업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의 노리개를 빌려주신대요. 근데 그 노리개가 훼손될 수 있거나 분실될 수 있기 때문에 보증금을 받으신대요. 근데 보증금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보증금이 사람 봐가면서 가격을 막 누구는 20달러 그러고 누구는 30달러 그러고 받으신대요. 그리고 현금으로 무조건 달래. 그래, 받는 것까지는 좋다 이거야. 근데 한복을 대여하게 되면 아무래도 뭐 약간 오염이 있을 수 있잖아. 뭐 식사하시다가 뭐 좀 흘린다거나 벗다가 메이크업이 좀 묻는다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대여니까 그런 것까지도 다 포함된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런 걸 트집을 잡아서 받아두었던 그 보증금에서 까는 거야. 진짜 악덕업체이지 않아요? 저는 그런 후기가 있는 곳은 완전 걸렀습니다. 제가 했던 업체는 그렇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또 발생할 수 있는 보증금이 부케. 부케도 여러분 진짜 꽃마다 가격이 다른 거 아세요, 여러분? 그래서 요새 진짜 핫한 부케 꽃 중에 하나가 은방울꽃이잖아요. 은방울꽃으로 부케를 만약에 하고 싶다 하시면 40에서 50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계절에 구하기 힘든 뭐 작약이라든지, 겨울에는 작약이 잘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 계절에 구하기 힘든 그런 꽃들을 만약 하게 되면 추가금이 뭐 5만원에서 8만원씩 이런 식으로 또 추가가 되더라고요. 부케는 되게 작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부케에는 크게 추가금 안 내시고 욕심 안 부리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드레스에 버금가는 추가금이 또 스튜디오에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촬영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한 몇 달 뒤에 select을 하러 가시게 될 거예요. 고를 수 있는 앨범 페이지 수가 20페이지예요. 20페이지가 사진 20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가로 사진 같은 경우에는 두 페이지를 잡아먹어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생각을 하셔서 고르셔야 되고, 생각 없이 너무 너무 잘 나왔다 하시면서 막 많이 고르시잖아요. 그러면은 한 장당 33,000원. 제가 했던 샵은 그랬어요. 최대한 20페이지에 맞춰서 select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진 너무 다 잘 나왔는데 다 넣고 싶은데 가격은 너무 비싸요. 어떡하죠? 라고 하신다면 완전 A컷들만 모아서 20페이지를 일단 만드세요. 그리고 탈락했던 B컷들은 따로 앨범을 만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요새는 앨범 형식으로 이렇게 스냅북처럼 이렇게 만들어주는 업체들 되게 많잖아요. 그런 데서 만드시면 10만 원도 안 들어요, 여러분. 그리고 기본적으로 보정도 해주는 업체들도 있고요. select 가셔서 3장만 골라도 10만 원인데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오늘은 추가금에 대해서 썰을 또 싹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아직도 구독 안 하셨어요? 제 목표가 500명 채우는 거거든요. 한 번만 도와줘요. 구독자 수랑 좋아요가 올라갈 때마다 약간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당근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